왜요? 안 해요?
비밀이에요. 비밀.
비밀이라고요? 왜요? 하죠? 하죠?
크리스마스 때요?
음. 하는 게 좋지 않아요?
와, 진짜 비밀로 하려 했는데 애가 그냥 다 말하고 다니네.
왜? 뭐 할지 안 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잖아. 왜? 그죠? 네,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laughs> 오 분만 할 수도 있고 십 초만 할 수도 있고. 네. <laughs>
네, 오늘 부산 팬사인회 또 이렇게 처음 저, 저희 JBJ95 이름으로 처음 하는 건데 오늘 다 끝났습니다.
부산. 음. 진짜 마지막 열두 번째 팬싸. 저 아쉬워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 잘 인가로 인가 인가로? 맞나? 인가로 잘 마무리했어요. 맞나? 인가에서 인가 인가에서 잘 마무리를 저희는 했고요.
인간적으로
어, HOME 활동. 네, 그리고 오늘 진짜 마지막 팬사까지 정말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이란 말을 너무 자주 말하네요.
네. 마지막이 아니야.
네.
네, 그리고 어, 콘서트가 얼마 남았죠?
일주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삼 일, 사 일? 스포 많이 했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안 돼요. 하면 진짜 재미가 없어져, 진짜. 에? <laughs> 재미가 없어지잖아요, 그죠?
네?
재미없어지잖아요, 많이 스포를 하면.
그쵸. 근데 당신 다 하셨잖아요.
에?
당신이 다 하셨잖아요.
아니, 안 했어요. 네? 조금만? 그럼 상균이가 해주세요.
네, 콘서트 때 재밌게 즐겨주시고.
순간조차. 어, 재밌는 거 해요. 재밌는 것도 하고, 멋있는 것도 하고, 귀여운 것도 하고.
아!
뭐야, 그거. 그거 뭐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스포 아닌 것 같아. 없어, 이런 거. 잠깐, 잠깐. 안 돼요. 상균이 아까 많이 했어, 광주에서.
저는
어? 부산에서는 안 해. 아, 그러니까 지금 했어. 아니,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진짜. 진짜 콘서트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아, 그러니까 혼나니까 여러분 그 브레이커즈에 많이 나오는 분이에요. <laughs> 매니저님. <laughs> 그 유명한. 네. 아, 올해 진짜 감사했고 내년에도 많이 볼 수 있으면 좋겠고 어, 어, <laughs> 어, 아, 다음 앨범 다 열심히 준비할 거니까 그때는 부산에 많이 올게요. 아까 말했는데 광주도 갈 거고 대구도 갈 수 있으면 좋겠고 약간 그거 그쪽 그 강릉 쪽 이쪽 그쪽도 갈 수 갈 수 있으면 좋겠고.
간사이 지방이라고 그러면 하면 돼요.
에?
간사이 지방.
간사이 지방? 그게 일본 일본 그게 간사이 오사카잖아 그게.
그러니까 간사이 강사이. 그러니까 강사이 강릉 쪽.
응, 간사이 지방. 응, 간사이 지방 갈 수 있으면 좋겠고 그 대전 그쪽도 갈 수 있으면 좋겠고 전주 그런 데도 갈 수 있으면 좋겠고. 예, 다 갈 수.
제주도.
제주도, 오, 제주도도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제주도에서 아 좋네. 제주도에서 팬사 하겠습니다. 제
아, 아.
에? 아, 그럼 군마는
어, 온천 팬사인회.
좋아. 하자.
온천, 온천 팬사인회 상상을 해봤는데.
근데 이거는 이거는 전 비행기 표가 많이 비싸는 괜찮으세요, 여러분? 괜찮아요? 아, 아, 일단 네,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나중에 하겠습니다. 군마 팬싸. 네. 좋아. 아무도 듣지 못해. 뭐 스포를 하는 표정이다 이거는. 뭐야 이게? 아, 네, 마이크 꺼. 제발.
제가
제발 하지 마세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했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건지 나올지 이야기가.
너 평소에 많이 하잖아. 너 평소에 많이 하잖아. 나 오늘만 하자.
아니 이렇게 안 돼.
어. 아, 그래요?
이건 이런 거. 어 이런 거.
알겠습니다.
켄타 지금 최고의 래퍼와 팀인데 Tell me how I feel.
일단 여러분 낙곱새 맛있게 드시고. 왜?
기분이 어떤지 나한테 말해줘.
오래 귀엽네요.
낙곱새 맛있게 드시고 바다 보시고 일루미네이션 보시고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일루미네이션 딱 딱 좋은 시간이에요. 일루미네이션 딱 좋은 시간이죠. 이 시간이면은 그리고 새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콘서트가 기대가 됩니다.
진짜 기대돼요. 저희도.
자, 저희 이번 주는 콘서트 전까지 어, 준비 열심히 해서 꼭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게 저희 둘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도 말했는데 러브다이브, 러브다이브 원법도 올라가니까 그거 외워서 그날 해주세요. 네, 할까요 그러면은?
어, 잠깐만.
네. 잠깐만요. 또 스포, 또 스포다. 또 스포야.
아니야.
너 알아.
아니야.
뭔데 그러면?
갈까?
뭐? 아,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저희는 서울 올라가서 저희 엠티를
알았어, 진짜 안 할게. 진짜 안 할게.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laughs>
아, 너무 많이 했어 오늘. 잘했어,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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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했다.
네. 네. 네, 여러분은 방금 콘서트를 다 보셨고요. 오늘 콘서트 오시는 분들. <laughs>
꿈에서 날
네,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셨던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이제 집이 뭐, 뭐, 먼 데서 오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다 조심히 들어가 주시고, 오늘, 오늘 광주 팬사인회, 부산 팬사인회, 어, 너무 다 재밌었습니다.
네, 네.
인사드릴까요? 네. 둘, 셋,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루돌프 사슴코는 매운 과자를 먹고.
바이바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년에도. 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도. 응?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